이천일 년 사건 발생 이후 경찰이 지목한 용의자는 이십 대 남성 세 명. 사건 발생 팔 개월 만에 검거로 언론의 주목을 받았지만 증거가 없었고 용의자들이 강압수사를 주장해 무혐의로 풀려나면서 미제 사건이 됐습니다. 그로부터 이십여 년이 지나 지금의 피의자가 잡힌 뒤에야 경찰은 당시 용의자들이 사건과 관련 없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사과는 없었습니다. 당시 스무 살이었던 김 모 씨, 마흔한 살이 된 김 씨는 검거 당시 상황을 어제 일처럼 기억했습니다. 무작정 대전에 있는 경찰 기동대로 끌려간 뒤 수갑을 찬 채 마구잡이 폭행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목 뒷부분하고 허리, 가슴, 그다음에 살이 바깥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곳을 집중적으로 일단 때렸고요.
자신은 범인이 아니라고 소리쳤지만 더 심한 폭행이 뒤따랐다고 말합니다.
말아놓은 그 부위를 때리는데 그 몇 대 맞으니까 진짜 미칠 것 같더라고요.
김 씨는 이런 폭행이 엿새 동안 이어졌고 거짓 진술서를 쓰도록 강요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너 거기에서 열로 갔잖아. 다시 써. 하고 종이 또 다시 바꿔갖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쓰라고 하고. 근데 어느 정도 써놨으면은 나중에 와서 네가 쓴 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보지 않고 얘기를 해봐.
결국 김 씨는 허위 자백을 했고 강도살인 혐의로 구속영장이 신청됐지만 법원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났습니다.
유력한 용의자 세 명에 대해서 경찰이 신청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대전지방법원은 이들 용의자들의 혐의 사실을 입증할 만한 구체적인 증거가 부족해 혐의 사실을 인정할 수 없다고 영장 기각 통보를 했습니다.
하지만 진범이 잡히지 않아 이십일 년 동안 누명을 쓴 채 살아야 했습니다. 김 씨가 바라는 건 경찰의 사과입니다.
우리가 아니었다는 게 지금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아, 당연히 나와가지고 사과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하지만 대전경찰청은 폭행이나 강압수사와 관련된 당시 수사 기록이 남아있지 않다며 공식 사과를 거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백상현입니다.